지금 이제 주변에서 하는 말로 뭐 부인이 좀 일을 해서 income이 오버 돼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모양인데 정확하지 않은 얘기입니다. 주변에서 하는 얘기에 현혹되면은 안 됩니다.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상담 내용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아마도 이분은 저희 유튜브 방송을 보고 다시 궁금증이 생기셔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메릴랜드에 살고 있는 부부입니다. 남편은 60세고 저는 53세입니다. 남편은 올해부터 SSDI를 받고 있는데 2027년부터는 메디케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일을 해서 33,000불 정도의 수입이 있습니다. 2026년도 수입도 비슷할 것 같은데 27년도에 QMB가 가능할까요? 사람들 말로는 배우자가 일을 하면 소득이 조금 높아도 해줄 수 있다고 해서요. 자산도 없습니다. 도움 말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남편이 받는 SSDI는 매달 607불입니다. 이런 내용이네요.
남편이 60세인데 Social Security Disability를 허가를 받은 분이네요.
네.
영구장애인이 되면서 SSDI로 607불을 받고 이제 24개월 후에 메디케어를 받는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제 그때 메디케어가 나오게 되면은 secondary 보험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QMB의 자격을 물어보고 있는 분입니다. QMB는 Qualified Medicare Beneficiary라고 그 자격이 되는 사람은 메디케이드처럼 건강치료에 대한 secondary 보험 역할을 해주는 것이 QMB입니다. 물론 약값은 제외가 됩니다. QMB에서 약값은 제외되지만은 일반 medical cost는 메디케이드처럼 전부 커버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QMB의 자격이 된다 되느냐고 하는 문제는 그 메디케이드를 상상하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질문을 하는 겁니다. 우선 남편이 지금 SSDI로 607불이 income이 있고 와이프가 일을 해서 연 33,000불이라고 그러니까 한 달에 2,750불의 income이 되네요.
네.
그러면 남편 607불하고 합하면은 두 부부는 지금 3,357불을 고정 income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부인이 일을 하는 한 고정 income이 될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내년에 QMB의 자격이 되느냐 하는 자격 묻는 겁니다. QMB의 자격은 메릴랜드의 경우 두 부부 합한 income이 1783불입니다. 이 QMB는 medical coverage로서는 메디케이드하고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격도 역시 income은 그 메디케이드 자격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두 부부이기 때문에 한 달에 1783불의 income이 제한되고, 그 다음에 은행 자산이 두 부부일 경우에는 14,470불 미만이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자산은 없기 때문에 고려는 안 되더라도 이분들의 income이 지금 3,357불이기 때문에 QMB의 자격이 우선 없습니다. 그래서 QMB 일을 하는 한 QMB는 생각하지 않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을 커버해주는 SLMB.
네.
SLMB의 자격이 되면은 되는데, 그러면 Part B라도 그 면제를 받는데, 역시 income이 3,357불이기 때문에 SLMB 자격도 오버가 됩니다.
네.
그래서 SLMB나 QMB나 다 이분들 해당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부인이 일을 안 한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부인을 일을 안 한다고 하면은 그 본인 남편이 받는 SSDI 607불밖에 없잖아요, income이.
네, 그렇죠.
이럴 경우에는 메디케어는 물론 나오지만은 메디케이드까지 받습니다.
네.
그리고 SSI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SSI, SSDI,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이 네 가지를 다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네.
지금 이제 주변에서 하는 말로 뭐 부인이 좀 일을 해서 income이 오버 돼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모양인데 정확하지 않은 얘기입니다. 주변에서 하는 얘기에 그 현혹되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요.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메릴랜드에서 질문 주신 분 답이 됐을 걸로 생각합니다. AWCA에서는 여러분이 살면서 맞닥뜨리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해드리려고 여러 가지 방안으로 함께 해결안을 모색합니다. AWCA는 뉴저지 버겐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담 예약 전화 201-862-1665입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